안녕하세요. 잠실보험언니입니다. 우리 팀의 아침은 활기찬 체조로 시작해요. 몸을 깨우고 마음을 여는 준비 운동이죠. 그 다음은 오늘의 조회. 조회는 길 필요 없어요. 핵심만 심플하게. 첫째, 기초와 기본은 반드시 체크합니다. 오늘 내가 만날 고객에게 어떤 보장이 필요한지, 상품 약관은 정확히 이해했는지. 둘째, 월납 목표는 월주 단위로 쪼갭니다. 한 달에 300이라면 이번 주엔 75. 셋째, 고객 관리는 꼼꼼하게 기록하세요. 계약은 습관이고 기록은 소개로 이어지는 다리가 됩니다. 계약 후에도 연락은 계속됩니다. 1회차 인출 확인, 2회차 리마인드, 이게 고객님이 선택하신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교육은 화, 수, 목 매주 반복되고 질문은 생활처럼 나누는 게 원칙입니다. 조회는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하루의 집중력 스위치입니다. 오늘도 함께 고객의 마음을 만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모두 파이팅입니다.